안녕하세요. 드래곤볼 제노버스 투 최종 형태 쿠우라의 필살기와 궁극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さあ始めようか。さあ始めようか。楽しませてもらおうか。
시작하면서 전투력 보겠습니다. 전투력은 이만 이천팔백칠십오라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바로 가서 네모 평타 한번 해보죠. 약공격. 총 십 연타입니다. 이번엔 강공격, <clears throat> 강공격 세모 평타. 총 십 연타입니다. 그리고 바로, 어, 필살기로 넘어가서 데스빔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썼을 땐 한 발, 그리고 두 발도 가능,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발, <clears throat> 총 세 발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세 발까지 가능. 자, 그리고, 어, 이거 평타 끝나고 마지막에 쓸 때도 좋습니다. 이렇게 데스빔을 한번 써봤습니다. 다음은 이제, 어, 데스크래셔라는 필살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몸통 박치기 기술. 이렇게 박치기 합니다. 이건 그리고, 어, 그냥 썼을 땐 거리가 짧아요. 거리가 짧고 꾹 누르고 한번 써보죠. 모아서. 모아서 쓰면 데미지는 증가, 거리도 좀 증가합니다. 이 거리에서도 맞는 모습, 중거리에서도. 어, 이렇게 데스 크래셔를 써봤고, 다음은 이제, 어, 섀도우 크래셔라는, 어, 필살기, 반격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모션, 이런 모션이고요. <clears throat> 어, 상대방이 쓰게 한 뒤에 제가 한번 반격을 맞아보죠. 이렇게 기탄 반격기. <clears throat> 요거는 그냥 일반 평타는 안 먹힙니다. 무조건 기탄 쪽, 기탄계. 그리고 요번에는 데스빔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스빔을 써서 반격이 되는지 보죠. 반격이 잘 되는 모습. 요번에는 궁극기 풀파워 에너지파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궁극기를 쓰면, 어, 슈퍼가드가 깨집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보시죠. 궁극기도 반격 가능. 어, 이거 아닌데? 어. 어, 이렇게 섀도우 크래셔라는 반격기를 써봤습니다. 어, 그리고 요번에는 어, 연기권이라는 기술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일단은, 어, 제 지구력을 없애겠습니다.
이 기술은, 어, 기력을 한 칸 소비하고 지구력 반 칸을 채우는 기술입니다. 제가 한번 써보죠. 이렇게 연기권을 써서 지구력을, 어, 채우는 모습. 뭐 거의 다 찼죠 이제. 이렇게, 어, 풀로 한번 채워봤습니다. 자, 이제, 어, 다음은 궁극기로 넘어가서 슈퍼노바 쿠우라라는 궁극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の星ごと消えてなくなれ。
기력 다섯 칸짜리 기술, 데미지 엄청 세죠. 다시 한번 보시죠.
この星ごと消えてなくなれ。
슈퍼노바 쿠우라. 그 다음은 이제 풀파워 에너지파라는 궁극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반격기 때 먼저 한번은 보여드렸죠. 다시 한번 보죠. 풀파워 에너지파, 요거는 날리고 써도 좋습니다. 날리고 바로 쓰면 맞습니다. 자, 이제 바로, 어, 회피기로 넘어가서 페이크 블래스트라는 회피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썼을 때 요거는 뭐 태양권이랑 거의 똑같아요. 이건 회피기로 태양권, 태양권 회피기 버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상대방이, 어, 쓰게 한 뒤에 어떤 효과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이런 효과입니다. 바로 쓸 줄은 몰랐네. 이렇게 태양권 맞은 것 같죠? 섬광 같은 느낌? 어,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다음은 이제, 어, 궁극기를 쓰게 한 뒤에 제가 회피가 잘 되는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크 블래스트. 회피가 안 되네요. 약간 중간권 안 맞았다고 해도 끝에 걸 맞아버리거든요. 이렇게 회피가 다는 안 되는 모습, 약간만 되는 모습. 아, 어, 이렇게, 어, 최종 형태 쿠우라의 필살기와 궁극기를 알아보는 건 여기까지입니다.